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휴일들 좀 잘 쉬고 계신가요? 어저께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어제 새벽 세 시 오십 분? 사십 분? 야, 진짜. 자, 신고가 갱신했어요. 시간상으로. 자, 오늘 영상은 다음 주에 관심 종목을 몇 종목 뽑아봤어요. 그래도 지금 쿠팡 이슈는 아직 좀 살아있죠. 그래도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아직 그래도 뭐 좀 시간적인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한번 조정을 줬을 때, 한번 조정을 줬을 때, 음, 쿠팡 관련주들은 항상 지금 높아. 그러니까 일단 관심 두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대형 포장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조금 센 놈들 한번 좀 관심에 쭉 두세요. 쿠팡 관련주들. 그리고 뭐 서울식품 같은 것도 한번 어떻게 움직일진 몰라. 어떻게 움직일진 모르지만은 그래도 지금 단타로는 한번 잘 보고 손이 빠른 사람들만 이렇게 또 장대 음봉으로 내려올지 아니면 또 한번 또 올라가 줄지, 이거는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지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은 뭐 일단은 한번 보시라는 얘기예요. 무조건 사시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냥 관심에 두시고 쿠팡 뭐 먹거리들 아시겠죠? 뭐 이트론 뭐 이 저가, 요새는 좀 장이 혼조세가 되다 보니까 저가주들이 난립니다. 저가주들이 뭐 자한도 마찬가지고, 근데 자한은 이제 뭐 박스권에 걸리고 완전히 저가주들이 난리야 지금. 뭐 이트론, 아무튼 요런 것들 한번 좀 보시고, 자, 종목을 한번 볼게요. 포스코 케미칼이 지금 요렇게 지금 오르죠. 지금 포스코하고 현대차하고 그런 수소차 관련해서 좀 협력 관계로 좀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포스코엠텍 전고점을 돌파를 실패를 하고 내려왔지만은 일단 이십일선, 육십일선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요 라인으로 오면은 요 라인에서 오천오백 원에서 뭐 한 오천삼백 원, 오천이백 원까지 조정을 줘야 돼요. 조정을 줘야 돼. 지금은 높으니까. 그러니까 조정을 줬을 때, 조정을 줬을 때 한번 관심을 한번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 구간으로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눌러줄 때 아시겠죠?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눌러줄 때, 그러니까 요런 부분을 해서 조금 뭐 중장기로 가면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올렸습니다. 포스코엠텍. 요새는 또 화학주들도 괜찮고, 자, 한번 볼게요. 포스코엠텍하고, 자, 아까 서울식품 했으니까 우양 한번 볼까요? 우양. 우양도 가정, 이게 가정식, 이 간편식 있죠? 그것을 취급을 하는데, 옛날에 뭐 쿠팡에 뭐 납품 이력이 있었나 봐. 뭐 그걸 떠나서 일단 차트 모양이, 일단 차트 모양이 조금 나쁘지는 않아. 괜찮아. 그럼 이렇게 지금 파동을 주고서, 이런 식으로 좀 파동을 주고서 전고점 돌파하고 또 바닥을 찍고서 또 고점 돌파를 하고 조정을 주고 요런 모양이야. 그럼 여기서는 이제 이십일선, 육십선이 다 뭉쳐있는 자리예요. 이건 혹시 또 몰라. 얘가 조정을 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주듯이 조정을 줬을 때 여기까지 내려보내잖아. 완전히 요새는 진짜 악랄하게들 굴어. 악랄하게들 구니까 한번 관심에 두시고, 또 여기까지 오천오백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십선, 육십선 깨고서 또 내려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한번 관심에만 두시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럼 이십일선, 육십일선 뭉쳐있는 자리 항상 얘기했죠. 음봉, 음봉이면 다음에도 음봉 예상인데 뭐 양봉이 뜨는지 어떻게 잘 보셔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 원 정도 뭐 이십선, 육십일선 까집니다. 그러니까 한번 관심을 두시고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에스지, 에스지에이 솔루션이 이게 지금 흑자 전환을 했어. 지금 한 그래도 영업이익이 한 삼십구억 정도. 자, 패턴이 비슷하죠? 아까 우양 뭐 이건 뭐 먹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먹는 거 아니고, 자, 요런 패턴으로 지금 천사백 원부터 지금 천 원까지 다시 내려온 놈이야. 그렇게 봤을 때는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이 밑에 있고 요렇게 양봉으로 밑꼬리 달려놓고 지금 눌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한번 요런 놈들은 조금 더 한번 천 원 쪽, 천백 원 쪽, 뭐 천 원 쪽 한번 관심에 두시고, 그러니까 요런 놈들 이제 흑자 전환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고, 요놈 또한 형제, 자, 똑같이 움직이죠. 형제예요, 형제. 똑같이 움직이는데, 자, 얘는 이제 목에 딱 걸린 거야. 얘는 목에 딱 걸렸어. 조금 크게 볼까요? 목에 조금 걸렸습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지금 다 내려왔어. 얘는. 얘는 다 내려왔어요. 다 내려왔으니까 한번 관심에 두시고 한번 보세요. 음봉이 떨어졌으니까는 또 음봉이 떨어질 수도 있고 뭐 하락 멈춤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니까 한번 관심에 두시고 딱 요 라인이 지지 라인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그 라인이 무너지면은 또 팔백 원까지 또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한번 보고서 뭐 양봉이 뜨는 모양이 나왔을 때는 분차트 잽싸게 열어서 힘이 있나 없나를 한번 보시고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자, 세 종목 받고 다음 인베니아 한번 볼까요? 인베니아도 한번 그때 올렸는데 안 올렸나? 인베니아. <clears throat> 아, 안 올렸구나. 차트 모양 보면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도 좀 알 것 같아. 자, 인베니아도 지금 고점 한번 찍고 삼천육백 원 바닥을 다져주고 뭐 삼천 원 쪽에 매물은 있습니다. 삼천 원 쪽에 매물이 있지만 큰 매물은 아니야. 큰 매물 아니니까 자, 이천칠백오십 원 쪽 이천칠백 원이 그래도 마지막 눌림을 줄 수 있는 눌림 자리가 될 수 있는, 그냥 양, 음봉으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라 그랬어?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되 밑꼬리가 좀 달려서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천칠백 원 쪽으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거기서 강력한 매수세가 대기를 하고 있거나 매수세가 있어서 밑꼬리가 달리거나 이러한 부분을 보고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덥석덥석 잡으면 안 되고 주가가 내려올 때 이십선 쪽으로 내려올 때 거기서 다시 주가가 싸워서 힘이 있나 없나를 확인을 하고서 뭐 입지를 하도 입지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인베니아 차트 모양은 아주 좋습니다. 인베니아 차트 모양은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씨에스나 태웅, 자, 태웅 한번 볼까요? 태웅 로직스. 태웅 로직스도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파도를 올려놓고 다시 한번 이격이 벌어지니까는 눌러주고 저점을 올려주고 지금 이십일선은 지켜주려고 하는 모양새야. 그럼 이 부분에서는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크게 나쁘진 않아. 자, 조금 좁게 보면은 그럼 이제 매물은 있어요. 얘가 이제 이 부분이 잔매물들이 많어. 잔매물들이 많으니까 일단 관심에만 두세요. 관심에만 두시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시 사천칠백 원대로 사천칠백오십 원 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에 두시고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이씨에스 한번 볼게요. 이씨에스. <clears throat> 보니까는 물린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 자, 이십일선. 왜 여기서 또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매수는 해봐도 되는데 무너지면 매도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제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지금 이십일선, 뭐 백이십일선 다 지켜주고 지금 밑꼬리가 살짝 달려주고 있는 거야. 그럼 얘는 또 한번 음봉이 나와서 이십일선을 깨면은 요런 모양새로 깨면은, 자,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십일선이 깨면은 또 이렇게 쭉 빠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십일선을 하루 이틀 버텨주나 안 버텨주나 이런 것을 관심해 보시란 얘기야. 그럼 만약에 상승적으로 나오면 그래도 한 번은 또 쳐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타거리는 한번 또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하루 이틀은 또 먹거리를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백이십일선, 이십일선을 생명선으로 잡고 입지를 해가지고 무너지면 잽싸게 던진다는 생각들을 하셔야지, 빠지면 빠진 대로 또 막 물량, 물량 잡고 추가 매수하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움직이나를 한번 보세요. 그래도 매물은 육십일선은 뭐라 그랬어요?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부분이 일단은 단기 목표가야. 아시겠죠? 지켜준다 그러면은 하루 이틀 사이에 한번 또 버텨주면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단기 목표는 또 여기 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들을 자꾸만 보고서 아, 어떻게 움직였나, 어떻게 움직이나 이런 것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뭐 이놈하고 뭐 보면은 다른 놈 <clears throat> 우양 받고, 자, 이수앱지수 같은 경우는 뭐 요것도 살아있긴 한데 이거는 너무 위험해요. 조금 위험해. 이거는 손이 좀 빠르고 단타, 여기 한번 음봉이 떨어졌을 때 십일선을 지켜주나, 그리고 시켜, 시, 음봉이 떨어졌을 때 십일선이 지켜주나 안 지켜주나, 그러면 그 다음날 뭐 화요일날 얘가 반등이 한번 나오면은 단타거리는 또 될 수도 있는 소지가 있어. 요런 것은 좀 위험하니까 요런 거는 초보자들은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인바이오 한번 볼까요? 인바이오. 자, 인바이오도 조금 지금 바닥을 좀 이렇게 다져주고는 있어. 바닥은 다져주고는 있는데, 뭐 요런, 요런 게 이제 잠, 매물들이 많아요. 매물들이 많지만은 지금 그래도 삼 일 동안은 만 사천 원은 버텨주고 있어. 만 사천 원 버텨주고 있으니까 뭐 다음 주 한 번 더 음봉이 내려왔을 때 만 사천 원을 버티나 못 버티나, 요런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 쪽으로, 자, 요, 요 라인만 지켜주면은 뭐 한 번은 그래도 하루 이틀만 안 빠지면은 조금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대신에 이제 만 육천 원 쪽, 만 칠천 원이 잔매물이 많어. 걔가 이제 한번 잘 보시기 바래요. 인바이오.
그래서 삼 일 양봉 나오면은 월요일 날은 음봉이 나올 수 있는 소지도 있습니다. 한번 잘 보시고. 자, 인바이오, 글로본. 자, 이것도 뭐 유통 관련주인데, 그린수소, 폐플라스틱으로 수소 관련. 자, 요렇게 지금 악성 매물을 소화를 시켜서, 악성 매물을 시켜서 이렇게 막, 막 삼십 퍼센트씩 간 건 아니에요. 간 건 아닌데, 얘는 이제 한번 지켜보라고 얘기하는 거야. 한번 어떻게 움직이나. 자, 육십일 선에서 지금 일주일 동안은 좀 버티고 있어요. 이십일 선은 조금 벌어져 있어. 그러면 한 번 더 눌러, 음봉으로 눌러줄 수도 있어요. 음봉으로 눌러줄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눌러줬을 때 다시 그 다음날 빠지면은 틀려지는 거야. 배려버리는 거야. 눌러주고 양봉 나오고 뭐 이렇게 좀 이십, 육십일 선은 무조건 생명선으로 봐야 돼. 이제 얘는 육십일 선이 이제 일주일 동안 버텨줬잖아. 밑꼬리가 계속 내려오면 올려주고 내려오면 올려줬기 때문에 지지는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요일 날 한번 쳤다가 다시 실패해서 내려왔지만은 음봉으로 마감이 안 되고 밑꼬리가 또 달렸어. 그럼 차트 모양이 나쁘지는 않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글로본 한번 잘 보시고 공부, 공부를 한, 한번 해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 자, P S M P M. 자, 피에스엠씨. 아, 이 종목을 내가 지금 계속 좀 놓치고 있는데, 요때, 요때 지금 천오백 원 정도 이걸 내가 놓쳤어요. 뭐 좀, 뭐, 자, 요새 좀 장을 못 보는 바람에. 근데 지금 얘가 삼 번, 두 번, 세 번까지 별로 안 좋은, 제가 항상 그러죠. 고점 하나, 둘, 셋 하면 안 좋은데, 여기서 바로 쫓는 게 아니라, 한 번은 얘는 천육백 원 쪽으로 한번 내려와 줘야 돼. 내려와 줘서 천오백 원, 천오백오십 원, 뭐 천오백 원까지 버텨주고서 더 이상 안 빠지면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는 어떤 모양새는 나온 거야. 근데 요 부분에서는 조금 지금은 이제 너무 높으니까 이제 쌍고점 자리 한번 부닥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것은 저는 그냥 저는 관심, 관심만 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저의 관심은 좀 요것을 좀 보고 있습니다. 요것을 좀 보고 있어. 일단 저가 주지만은. 그러니까 요런 것도 피에스엠씨 한번 어떻게 움직이나. 안 좋은 쓰리 고점이라고 내가 항상 제일검이 얘기하는데 왜 이 종목을 제일금은 보고 있을까? 근데 음봉 음봉 떨어져 가지고 천오백 원이 무너 육십 선까지 무너지는 상황이 나오면은 배려버리는 거야. 근데 그렇게 안 움직일 모양이긴 해서 지금 내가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정도 종목은 또 많네요. 뭐 프리엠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한번 요 종목으로 해서 단타거리 한번 딱 바로 상승이 나올 놈들 한두, 한두 종목은 있고 나머지는 눌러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눌러줘서 좀 조정을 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관심을 좀 가지시고 한번 공부 차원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주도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